BEST3 침대 프레임 쿠팡 로켓 배송 제품. 동서가구 이즈 카이 1단 3서랍 LED 수납 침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설치 방식이 방문 설치라서 처음 가구를 구매하는 분들도 걱정 없이 받아볼 수 있습니다. 사이즈는 적당히 넉넉하면서도 공간을 효율적으로 활용할 수 있게 디자인되어 있죠. 특히 LED 조명이 헤드 부분에 장착되어 있어 밤에도 분위기 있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서랍이 3개나 있어서 수납 공간도 넉넉해요. 메이플 색상 덕분에 어떤 인테리어와도 잘 어울립니다. 매트리스는 별도로 구매해야 하지만 프레임 자체의 퀄리티가 높아서 만족도가 정말 높습니다. 종합적으로 깔끔한 디자인과 실용성을 갖춘 이 제품은 가성비 좋은 선택이라고 생각합니다. 가구를 바꾸고 싶으신 분들께 추천드립니다. 퍼리든 엔클라 LED 3단 서랍 침대 프레임은 정말 훌륭한 선택입니다. 방문 설치 서비스 덕분에 손쉽게 조립할 수 있었고 그레이 색상은 어떤 인테리어와도 잘 어울립니다. LED 헤드가 있어 밤에 독서할 때 편리하더군요. 서랍 공간도 넉넉해서 수납 걱정이 없습니다. 매트리스는 별도로 구매해야 하지만 프레임 자체의 디자인과 기능성은 매우 만족스럽습니다. 전반적으로 품질이 뛰어나고 세심하게 제작된 느낌이 물씬 풍깁니다. 가성비도 뛰어난 제품이라 추천합니다. 이 제품은 퍼리든 엔클라 무헤드 3단 서랍 침대 프레임입니다. 이 침대는 깔끔한 오크 색상으로 어떤 인테리어와도 잘 어울리죠. 특히 헤드가 없는 디자인이 공간을 더욱 넓어 보이게 해줍니다. 설치가 방문으로 지원되기 때문에 복잡한 조립 없이 바로 사용할 수 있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. 서랍이 3단으로 되어 있어 수납 공간이 부족한 방에 최적화된 선택이 될 것 같습니다. 청소년이나 성인 모두 사용 가능하니 가족 단위로 구매하기에도 좋습니다. 마무리하자면 실용성과 디자인을 동시에 갖춘 이 침대 프레임은 가격 대비 훌륭한 선택이라 할 수 있습니다. 매트리스는 별도로 구매해야 하지만 충분히 가치 있는 투자라고 생각합니다. 편안한 잠자리를 원하신다면 고려해보세요.